윤석열이 대국민 담화를 한다고 하니 조중동이 긴장하고 있습니다. 여기서까지 지난 담화처럼 해버리면 망한다고 판단하는 것 같습니다. 그런데 만약 이날 대국민 담화 중에 김건희 육성이 터진다면 저는 꿀잼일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윤석열은 절대 변할 리 없습니다. 어제 수보회의가 그걸 증명합니다. 전날 윤두창은 수석비서관 회의에서 개혁 정책의 성과를 국민이 체감할 수 있도록 하라고 지시했습니다. 그러면서 정치 공세에 휘말리지 말고 흔들리지 말고 일의 성과를 가지고 말하자라는 뜻을 함께 공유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. 이게 정치 공세입니까? 민주당이 잘못한 겁니까? 문제는 대통령실도 마찬가지입니다. 한 대통령실 고위 관계자는 정치 공세가 어느 쪽을 지칭하는지는 굳이 언급하지 않겠다라고 밝혔습니다. 더 황당한 것은 전날 회의에서 최근 야당의 이른바 장애 집회와 탄핵 공세에 대한 논의도 진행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. 관련해 한 대통령실 관계자는 이재명 대표를 살리기 위해 멀쩡한 대통령을 죽이려는 것이라며 야당의 의도는 성공할 수 없다. 국민들의 생각은 다를 것이라는 대화가 오갔다라고 밝혔습니다. 네, 딴 나라 사랑 같습니다. 그런데 민심은 더 악화될 것 같습니다. 영상 보시고 이어가 보겠습니다.
이제
보수 지역 내부에서도 말들이 많았겠죠. 근데 그렇게까지 뒤로 미뤘던 이유가 저는 있다고 생각하는 것이 어, 이재명 공직선거법 위증교사 일 심 선고가 십오 일, 이십오 일이 있거든요.
네, 십오 일에 공직선거법 위반 및 위증교사 사건이 십오 일, 이십오 일 이렇게 각각 예정돼 있습니다.
용산과 국민의힘은 지금 하는 행동과 말을 보면 그 재판에서 반드시 유죄가 나올 거라고 확신한 사람들처럼 행동하거든요. 그래서 이재명 재판을, 재판을 생중계하자고 그래요. 이 재판부가 어떤 판결을 내릴지는 아무도 알지 못해야 정상이고, 그럼 그걸 생중계하자는 건 정치적 도박이에요. 만약에 그랬다가 무죄가 나면 전 국민 앞에서 이재명은 무죄일 뿐만 아니라 경찰의 생사람을 잡았고 윤석열 정권은 그런 식으로 정치를 해왔다는 게 다시 한번 드러나는 거 아닙니까?
네.
그런데 생중계하재 계속해서 요구하거든요. 입만 열면 마치 일 심 재판은 유죄가 확정될 것처럼 불안하지도 않나 봐요. 어떻게 나올지 궁금하고. 그래서 저는 이 생중계 이슈가 틈만 나면 나오는데 최근 한 삼, 사 주 동안 답을 하는 것처럼 판결문은 지금쯤 쓰여져 있을 확률이 높지만 그 내용을 아무도 몰라야 정상인데 이런 태도가 이상하다. 의심스럽다.
네, 저들이 바라는 것은 오로지 이재명 대표 재판 결과 이거 하나입니다. 먼저 여권이 흘리는 이재명 위기설은 현재로선 근거가 미약해 보입니다. 이 대표는 십오일과 이십오일 각각 공직선거법 위반 혐의와 위증교사 혐의에 대한 일 심 선고를 받게 됩니다. 혹여 골 때리는 판결로 설령 유죄가 나오더라도 피선거권이 박탈되는 수준의 처벌이 뒤따르지 않을 수 있고 벌금 백만 원형을 넘기더라도 대법원 확정 판결까지는 갈 길이 멉니다. 어떤 판결이 나와도 백칠십 석 민주당을 단일 대우로 정비한 이 대표의 정치적 위상에 당장의 치명상은 없을 거란 뜻입니다. 그러나 여권은 다릅니다. 이 대표의 첫 선고 직전인 다음 달 십사일 본회의에서 표결 처리할 김건희 특검법은 앞서 윤이 거부권을 행사한 두 건의 특검법과는 다른 국면을 마주하고 있습니다. 명태균을 중심으로 불거진 공천 개입 의혹에 더해 국감기간 매일 김건희와 관련한 뉴스가 쏟아지며 의혹이 눈덩이처럼 불어나고 있고 윤두창 지지율은 십 퍼센트대로 떨어졌습니다. 즉 반란표가 상당히 나올 수 있다는 것입니다. 두고 보겠습니다. 이번 달 누구에게 진정 위기인지 말입니다. 가능하면 저들이 처참하게 무너지는 달로 역사에 남길 간절하게 바라며 언알바는 오늘도 최선을 다하겠습니다. 여러분 고맙습니다.